자, 아홉 시 이십구 분입니다. 개장 초에, 개장 전에 시황 기준에서 말씀을 드렸다시피 어제 그렇게 악을 써드리고, 그리고 오늘의 기준에서 또다시 놓고 봤을 때의 기준 어떤 부분으로 설명을 해드렸어요. 어차피 오늘 시장이 폭등이 연출되는 게 아니죠. 미국장 보여드릴 때 폭등으로 연출됐나요? 갭하락이 갭이 다 메꿔졌나요? 아니죠. 주봉 보여드리면서 그 정도의 수준은 아니다. 다만 어제의 공포감, 어제의 공포심리, 와 이거 무슨 뭐 좀비가 튀어나올 것 같아, 이러한 그 흐름의 기준이 아닌, 일단 시장은 그러면 하방은 잡아먹고 있고 안정의 추세 부분은 연출시키고 있다. 그 개념의 기준이 된단 말이죠. 결론적으로 어, 단기 공략주들 이렇게 들여다보시면은 어, 파루가 움직여요. 어, 오공이 움직여요. 어, 삼보가 움직여요. 그러면 다 필요 없어요. 우리는, 우리는 기준점이 뭡니까? 설정해드린 거래량이 수반되고 설정해드린 거래량이 수반됐을 때에 양봉이 나오면 그거는 공략의 기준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아홉 시 삼십 분 기준이다. 그럼 파루의 기준이에요. 예를 들어서 아홉 시 삼십 분의 기준이고 파루인데 여기 써놓은 게 뭐라고 써 있어요? 단기과열 지정예고 등 시장 조치가 되어 있는 종목이라고 표현을 해드렸죠. 그러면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큰 변동성, 그 다음에 감당하기 어려울 정도의 변동성 속에서의 흐름, 그러면 갭하락이 칠 점 칠사 퍼센트 갭하락이 나오고 저가가 삼천구백십오 원까지 밀렸어요. 그럼 되돌릴 때의 흐름에서 어떻게 두 가지의 관점을 잡을 수 있죠? 사천이백구십 원부터 삼천구백십오 원까지 밀려 내려갔기 때문에 시가 대비해서 저가까지 밀려간, 밀려 내려간 폭이 거의 뭐 삼백팔십 원? 그죠? 삼백팔십 원에 달합니다. 삼백팔십 원의 절반이면 얼마예요? 백구십 원이죠. 그러면 사천백 원을 넘길 때, 예? 사천백 원을 넘길 때 일 차적으로 편입 기준 설정, 이 차적으로는요, 시가를 넘길 때. 근데 그것이 기준 거래량을 넘길 때에 설정할 수 있는 범위라고 그랬어요. 그럼 기준 거래량을 기존의 사천만 주를 잡아드렸기 때문에 그렇다면은 아홉 시 십 분까지 사백만 주가 터지면 되고요. 아홉 시 삼십 분 기준까지 얼마? 이십 퍼센트의 비중이니까 팔백만 주만 터지면 되는데 천오백만 주 터져 있죠. 그 밑에 오공도 천이백만 주 터져 있죠. 그죠? 그리고 삼보산업은 이십 퍼센트의 비중이니까 천육백만 주 정도인데 거의 뭐 고자락 수준에 놓여져 있죠. 그럼 개장 초에, 예? 개장 초의 기준에서 그 흐름이 전제 조건이 맞아줬냐 이거예요. 맞아줬으면 망치형이네 라고 기준을 잡고 들어갈 수 있는 거고, 또 시초가를 넘겼네 거래량 수반하면서 라고 하면서 들어갈 수 있다는 거죠. 예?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어요. 올라가니까 뭐 이거 그렇게 얘기하느냐, 왜 그 전에 안 줬느냐, 그게 아니잖아요. 예? 단기 공략 기준에서 조금 이따 합니다님 질문 주신 종목도 보겠습니다만, 갭하락이 나왔어요. 종가가 여긴데 갭하락이 나왔어요. 우리는 갭하락이 나오든 갭상승이 나오든 만약에 가지고 있던 물량이 있다면 시초가 대비 이 퍼센트 이상 밀리면 정리죠, 일단. 그러고 나서 이렇게 돌릴 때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럼 저 그림이 어떻게 되냐면 요 그림이 됩니다. 망치형. 여러분들이 보시는. 근데 캔들 크기가 작아요? 이럴 때보다 크죠, 오히려. 이럴 때보다도 커요. 그럼 여기서 거래량이 수반돼 있었느냐? 그러면 그것도 다시 오 분봉으로 놓고 보시면 될 거 아니에요. 오 분봉으로 놓고 봤는데 빵, 빵, 빵. 사천만 주 기준 잡아드렸는데 오 분봉 기준에서 빵 떨어지, 어, 시가에서 훅 밀려내려오고 꼬리 달고 돌리고 다시 뿡 하고 떨어졌는데, 그러면 아홉 시 십 분까지 사백만 주의 거래량이 실렸느냐라고 했을 때 한 삼백만 주 실렸죠. 그러나서 돌리는데 거래가 수반되면서 돌려요. 그러면 말씀드린 것처럼 어떻게 돼 있어요? 요 기준에서 돌릴 때 절반을 돌릴 때 사천백 원에서 들어갔든지 시초가 돌릴 때 들어갔든지 들어갔으면 된 거 아니에요? 예? 그러나서 꼬리 달렸어요. 그럼 꼬리 대비 지금 삼 퍼센트 밀려있죠. 차익 실현. 종목군들의 기준 거래량을 다 잡아줬단 말이에요. 아, 이거 어떤 거 사야 돼요? 어떤 거나 많아. 기준 거래량이 지금 파루, 오공, 삼보산업 다 맞춰져 있어요. 나머지는 기준 거래량이 안 되죠. 단기과열 지정된 쪽은 삼십 분에 한 번씩 거래되죠. 그쪽은 못 들어가. 그럼 지금의 범위는 들어가요? 들어가면은 그러면 손절 범위는 어떻게? 내가 들어간 가격에 삼 퍼센트 잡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변동성이 어때요? 감당이 됩니까? 지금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에서 고점이 구 퍼센트 플러스예요. 이십사 퍼센트가 들어올려졌어. 그럼 이걸 갖고 와 보셨죠? 대박 나셨어요. 그게 돼요? 어제 폭등의 꿈을 안고 어제 상한가 들어갈 때 따라붙고 했는데 오늘 갭하락 칠 퍼센트 나왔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돼요? 어쩔 수 없이 그럼 손절이에요. 돌릴 걸 나는 알았다? 그럼 집 팔아서 좀 사지? 불가능한 얘기죠. 결론적으로는 그 불가능을 가능케 하려면은 기계적인 매매 기준밖에 없습니다. 어떻게? 거래량 수반되고 그리고 나서 양봉. 랩지노믹스 같은 경우를 어제 에, 포착을 하고도 오늘 오픈을 못 해드렸어요. 예? 대형주 기준에서 어제 같은 급락장을 겪어보셨기 때문에 대형주 기준에서 안정적으로 편입의 기준을 잡자, 그 기준을 잡아드리다가 랩지노믹스 같은 경우도 못 잡아드려 버렸어요. 사실은 요 종목을 개장초부터 드려야 되죠. 근데 우리 방안에서는 합니다님께서 랩지노믹스를 아홉 시 육 분에 질문을 주셨단 말이에요. 아홉 시 육 분에. 그럼 랩지노믹스 같은 경우에 어제 거래량이 오백육십만 주예요. 그러면은, 어, 칠천 원 기준 잡고 대략 뭐 삼백오십억, 사백억 기준 되겠죠.
그럼 그 기준에서 이 종목을 오늘 기준에 천억 정도의 거래량을 놓고 보겠다 라고 하면 얼마 정도 될까요? 천오백만 주 정도 되죠. 그럼 이십 분 기준에 삼백만 주의 거래량, 지금 거래량이 되는데 개장 초에는 십 퍼센트, 그럼 천오백만 주 혹은 뭐 공격적으로 잡아서 천만 주다. 그럼 백만 주, 백오십만 주 거래량이 아홉 시 십 분까지 나와 있어야 돼요. 그럼 아홉 시 십 분까지 백만 주, 백오십만 주의 거래량이 나와 있어요? 안 나와 있어요? 나와 있죠. 아홉 시 오 분에 이미 구십만 주. 그럼 개장 초에 갭이 나왔기 때문에 개장 초부터 거래가 터졌다는 얘기예요. 일 분봉으로 놓고 보시면은 개장 초에 거래가 빵 터지면서 갭상승 이십칠만 오천 주. 어? 이거 거래 수반되겠는데 그 다음 범위에서도 어? 그렇다면은 시초가에 조금 지나서 바로 합리자님 같으신 경우에 따라잡으셨고, 그러고 나서 고점 대비해서 일 차적으로 이, 삼 퍼센트 밀리면 여기서, 여기서 이미 전량 차익 실현이 돼 있어야 돼요. 왜? 삼분의 일 정리, 어, 밀려 내려오면서 절, 어, 절반의 차익 실현, 절반이 이탈될 때 전량의 차익 실현, 그러고 나서 되돌릴 때 거래가 수반되면은 그때 따라붙습니다. 거래가 수반되지 않으면 못 따라붙어요. 거래가 지금 다소 주춤거리고 있죠. 그럼 못 따라붙습니다. 이런 식의 단기 매매 공략 기준은 여러분들 스스로가 교육을 받으셔서 하셔야 돼요. 스스로가 기준점 잡고. 남선알미늄을 설정을 해드립니다. 아홉 시 삼십육 분 기준이고 우리가 원한 거래량이 얼마에 칠천만 주 기준인데 천이백오십만 주 거의 그 수준에 육박을 하고 있죠. 그 상태에서 제약바이오 쪽에 에, 뭐 그러니까 그 우한 폐렴 관련해서의 테마가 형성되다 보니 파루 오공 삼보산업이 움직이고 나머지 종목군들 바디텍메드 이런 종목도 변동이 나오고 녹십자 엠에스도 십일 퍼센트 막 급락이 나오다가 다시 조그만 뉴스에 반등이 나오고 변동이 나오고, 근데 시장은, 시장은 다시 강보합 이상으로 끌어올려지고 있어요. 그렇다면은 시장의 안정 추세를 기준으로 설정을 했을 때 어떤 기준을 설정할 수 있죠? 시장의 안정 기준을 설정을 했을 때 그러면 우한폐렴 관련주들의 경우에는 차익 실현 매물이 다시 출회될 수밖에 없겠죠. 변동성은 제가 볼 때는 윗꼬리도 크게 달리면서 물량이, 에, 물려있던 물량들이 상당히 털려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어찌됐건 간에, 어찌됐건 간에 오늘 우리가 올려드린 종목 기준에서는 그나마 거래량의 기준을 설정해 볼 수 있는 게 남선알미늄 칠천만 주 기준에서의 지금 천육백만 주, 천이백육십만 주인데 이쪽이 거래량이 수반되면서 오늘의 에, 시가, 고가 기준에서의 몸통 절반 이상을 되돌리고 꼬리를 절반 이상 감싸 안고, 혹은 나는 조금 더 보수적으로 보겠다 하면 오늘 고점 사천오백육십오 원을 넘길 때, 그럼 지금의 기준에서는 대형주 기준을 더 놓고 볼 수 있으니까 오히려 사천오백육십오 원을 넘기는 흐름이 나오면 그때 거래량이 더 터질 겁니다. 그럼 남선알미늄은 그때 기준에서 놓고 볼 수 있다.
그래서 한동안 소외됐던 테마의 기준에서도 지켜보실 수 있는 관점이 되고요. 그리고 저쪽 삼성전자 하이닉스 중에서 삼성전자 쪽을 좀 더 우위를 드렸죠. 지금 거래량은 수반돼 있죠. 천오백만 주 기준 잡아드렸는데 벌써 오백만 주예요. 오백만 주 플러스 시초가 위에서의 움직임, 양봉, 편입. 정리해드립니다. 오늘 단기 공략주는 여러분들께 선물이 되는 거예요. 예? 거래량, 기준 거래량 수반되고 양봉으로 나와 있는 대형주 위주에서 편입 기준을 설정을 하십시오. 그리고 우한 폐렴 관련된 종목은 정리 못하셨으면 전량 차익 실현하십시오. 전량의 기준으로 잡아드립니다. 전량 차익 실현하십시오. 기계적인 대응보다도 꼭 단기 매매를 하고 싶다. 예? 그렇다면은 오늘은 남선알미늄 거래가 일부 터져 있으니까 오늘의 고점을 넘기는지 확인하고 어, 진입을 하면은 크게 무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